안녕하세요. 파머씨입니다. 저는 감자 농사를 지을 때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왜 감자는 감자로 심느냐는 거였어요. 대부분의 작물들은 종자를 심어서 키우잖아요. 우리가 흔히 키우는 배추나 방울토마토, 고추 등은 땅에 직접 씨앗을 뿌리거나 모판에 어느 정도 키워서 밭에 아주 심기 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식인데요. 몇몇 작물들은 좀 다르더라고요. 감자는 감자로 심고, 고구마는 줄기로 심고, 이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런데 하여튼 감자는 감자로 심어요. 사실 감자도 꽃이 핀 다음에는 씨앗이 맺히기 때문에 씨앗을 땅에 심으면 감자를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씨앗으로 감자를 키우면 모양과 품질이 제각각이래요. 국내에서 많이 생산하는 감자 품종에 수미가 있는데 수미 감자를 씨앗으로 심으면 어쩔 땐 수미가 나오기도 하고 어쩔 땐 다른 수미가 나오기도 한대요. 그래서 순수한 품종을 유지하기 위해서 감자는 덩이줄기를 이용하여 영양번식을 한다고 해요.
너무 깊게 심으면 안 된대. 어차피 북쪽이 하잖아, 우리.
그렇다면 작년에 재배해 놓았던 쌍난 감자를 씨감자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깊게 심으면은
일반 재배로 생산된 감자를 씨감자로 이용하면 자랄 때나 보관할 때 퇴화가 진전되어 수량과 품질이 크게 떨어지게 돼요.
캐기가?
보통 바이러스, 세균병, 곰팡이병 등의 전염에 의해서 감자의 퇴화가 빠르게 일어나며 감자를 수확 후 저장하는 과정에서도 감자 내부의 양분이나 수분이 소모되어 활력을 잃게 된다고 해요.
근데 항상 하다 보면 재식거리가 굉장히 좁았어.
이렇게 퇴화된 감자를 씨감자로 이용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의 수량이 감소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미 지금 별로 안
뭐 집에서 조금만 심어 먹으려고 한다면 해봐도 되겠지만요.
근데 중부지방도 다 심긴 했어, 엄마.
그만큼 감자 생산에 있어서 씨감자가 중요한데요. 우리나라의 씨감자 생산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의 씨감자는 고랭지 지역에서 대부분 생산되는데요. 우리가 심는 씨감자를 얻기까지는 조직배양, 기본종, 기본식물, 원원종, 원종, 보급종의 과정을 거쳐 농가로 보내지게 됩니다.
아빠 이거 씨감자 어디서 산 거야?
조직배양에서 기본식물을 생산하기까지 이 년이 걸리고 원원종에서 원종을 거쳐 보급종이 생산되기까지 삼 년이 걸려 씨감자가 농가로 보내지기까지 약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해요.
농협에서? 저기 농협 가는 그 옆에 항상 우리 사는 곳이네.
그 과정 또한 수경재배, 망실하우스 등에서 생산되며 철저하게 바이러스와 진딧물로부터 보호하여 우수한 씨감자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너무 너무 얕 너무 얕게 심으면은 감자가 떨어져.
유엔 산하 국제감자연구소에서 우리나라의 씨감자 수경재배 기술을 국제 표준으로 선택했을 정도라 하니까 정말 대단하죠? 오늘은 감자를 씨감자로 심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생각보다 씨감자가 대단한 거였네요. 오늘의 짧은 영상이 농사 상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근데 우리 여기 돌이 많아가지고 여기 돌 안 놔도 엄마?
혹시 농사에 대해 궁금했던 것이 있다면 댓글에 질문해 주시면 다음 영상으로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좀 보온 보온해도 될까? 그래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괜찮네.
안녕.
아이, 아무거나 심어야 돼.
엄마 다 심는 거야.
근데 왜